샬롬, 여러분 평안을 빕니다. 아, 저희 샬롬 아, 유치원, 식물 유치원, 식물을 아, 유기되고 버려진 아이들을 제가 데려다가 유기견과 같은 음, 뜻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죠. 아, 이 아이는 지금 몇 년째 지금 저하고 같이 반려동물로 있는데 노란 아카시아입니다. 아, 제가 영상 올렸더니 노란 아카시아는 정말 처음 보신다고 하는 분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아주 아, 뭐라 어떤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아주 환상적이죠.
또 나무 수형도 아주 이렇게 아주 자유로우면서 어, 이게 추울 때 피어서 그런지 개화 기간도 참 오래 갑니다. 한 제가 보기에는 두 달 정도 잘 가는 것 같아요. 아, 너무, 너무 예뻐서 안 찍을 수가 없네요. <laughs> 이제 아, 벌써 이월이죠. 그리고 내일 입춘입니다. 드디어 아무리 추워도 봄은 옵니다. 저 아래는 진작부터 벌써 그, 아, 무슨 꽃인가요? 제일 먼저 피는 음, 꽃이 폈다는 소식을 진작 제가 들었거든요. 그 무슨 동백은 뭐 이미 저거고 여러 군데서 폈다는 소식이 있고, 아, 이 개나리 아카시아, 노란 아카시아 참 멋지죠. 네, 아주 몽롱하면서 예쁘답니다. 스톱. 서서 보자 우리. 요렇게 이렇게 예쁘답니다. 나무가 둘레가 넓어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리 보자. 클로즈업 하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주 위에 둥글게 아주 넓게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멋지죠? 노란 아카시아. 저희는 원체 추운 북부지방이라 겨울에 첫 이게 온실을 짓고 제가 이제 아, 초보라 아, 온실은 처음 짓고 이제 진, 지, 지었다고 해야 바깥에 이중 비닐 하우스에다가 또 이제 이 나무 프레임을 짜서 비닐로 보온 덮개. 오늘 스티로폴 날이 흐려서 열지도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겨울에 정말 목숨만 붙어줘도 좋은데 동백꽃 요 아이는 서양 동백이에요. 아유, 이제 핑크색이 핑크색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살아주는 것도 고마운데 이렇게 여기저기 꽃대를 물고, 얘가 애기 만병초인데 어, 애기 만병초라고 하더라고요. 아, 무슨 생각인데 핑크색이네요. 긴기아난도 이렇게 꽃대를 보여주고, 아, 정말 너무 기특하고 예쁩니다. 이 한겨울에 온실 안에서 정말 나가고 싶지 얘들아. 제가 앞전 영상 보셨죠? 아, 겨울아 빨리 가렴. <laughs> 이렇게 꽃들을 다 물고 있습니다. 카랑코에 이 아이들은 이 밑에 목질화된 거 보실까요? 삼, 사 년 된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엄청 목질화돼서 굵죠?
여러분들도 이거 봄에 참 꽃이 많이 나고 지금도 꽃시장이 많은데 하다가 이렇게 겨울에 실내에 들여서 이렇게 나무처럼 목질화 될 수 있습니다. 천사의 나팔도 이 안에서 이렇게 꽃을 피고 있고요. 그래서 아마 겨울에 우리가 사계절이라 이제 겨울엔 들여놔야, 가을에 들여놔야 되지만 그런 수고가 없이 어, 기후가 맞고 온도가 맞으면 이렇게 사계절 꽃을 피워주는 것 같아요. 꽃대가 또 다른 데서도 물고 있습니다. 아, 또 꽃대 물고 있습니다. 꽃 피는 속도는 아주 천천히 늦게 오지만 그래도 이 한겨울에 엄동설안에 천사의 나팔, 엔젤 트럼펫이죠. 이렇게 달고 있으니까 또 색다른, 아유, 보기만 해도 입이 <laughs> 스마일. 아, 이 아이도 몇 년 묵으니까 작년에 한 세 송이 정도 핀 것 같은데, 우와, 예쁘다. 아, 작년부터 저는 내 평생에 어, 이 동백을 작년부터 처음 보는데 이렇게 예쁘답니다. 아이고야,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쁩니다. 요거 만 이천 원 주고 한 삼, 올해 사 년째 되는 것 같아요. 아주 아주 색깔도 진한 데다가 꽃이 이렇게 튼튼하게 지금, 어, 위에 스티로폴을 안 열어주고 날이 흐려서 조금 어둡기도 하지만 너무너무 아주 꽃볼도 이렇게 이렇게 예쁘고, 아이고 예뻐라. 아주 꽃도 수도 없이 달고 있습니다. 올해는 아, 그래서 아마도 커피 찌꺼기 말려서 주고 그 다음에 아, 유박을 줬습니다. 그 다음에 아, 계란 껍질 등등. 하여튼 가드로는 부지런해야죠. <laughs> 홍공작인데 요 아이도 삼천 원짜리 하나 사다가 이렇게 나무가 됐습니다. 아주, 어, 네임펜 이상 두께로 나무 목질화가 됐죠. 이렇게 반려식물. 아유 멋집니다. 가을에 꽃 달아가지고 정확히 언제 달았는지 모르는데 아 요렇게 예쁩니다요. 홍동작, 홍공작. 왜냐하면 만냥금이나 천냥금 이거는 이런 아이들은 초록색인데 이, 이 아이는 이렇게 홍공작이라고 또 색깔도 이렇게 홍색을 띠죠. 삼천 원짜리 하나 사다가 이렇게 사 년 되니까 목질화가 되면서 이렇게 실하게 아주 보기만 해도 <laughs> 보기만 해도 좋습니다. 아주 세상에.
떨어지지도 않고 그냥 뭐 찌그러지지도 않고 <laughs> 뭐 물을 자, 잘 주어서 그러나요? 아주 너무너무 빨간 동, 어, 동백꽃과 뒤에 천사의 나팔 있고요. 뒤에는 아휴, 너무 자라서 저 바나나를 자꾸 아주 천장을 찔러갖고 자꾸 떼지기도 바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예쁜 아이들, 아, 이 안에서, 온실 안에서, <laughs> 비닐하우스 안에서 남들처럼 유리 온실 뭐 이렇게 멋지게 이렇게도 못하고 <laughs> 저는 이렇게 합니다. 저기 멀리 어, 가재별 선인장 어느 집 이사간 집에서 아, 이 아이가 과연 살까 했는데 와서 이렇게 보답을 하듯이 세상에 세상에 셀 수가 없습니다. 이래서 아, 저는 버려진 아이들도 다 갖다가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어, 저희 반려 식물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실까요? 여기 음, 화초, 화초, 양배추. 얘들 참 예쁘죠? 저쪽에 아주 나무 된 애들도 있는데 사 년 된 아이들 이제 해 넘어갔으니까 사 년 됐습니다. 이 아이들은 지금 제가 가을, 어우, 그래도 아주 두껍네요. 가을에 꺾고지를 해서 삽목을 해서 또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아, 이것도 누가 버린 거? <laughs> 버린 거 데려오는 전문입니다. <laughs> 카랑코에 아시죠? 그 삼, 사천 원짜리 사 년 되니까 이렇게 목질화가 돼서 나무가 됐답니다. 네, 봄에 요거, 요거, 요 가지도, 요 가지도 하나 또 따로 다른 화분에다 심든가 화단에다 심으면 또 엄청, 와, 원목들에서 이렇게 지금 온실 안에서 꽃대를, 나무가 큰, 아, 자체가 크니까 아주 동그랗게 해서 엄청 큰 꽃을 이렇게 물고 있습니다. 야, 꽃 피우면 아주 환상적일 것 같습니다. 오래되니까 꽃도 많이 피고 꽃벌도 이렇게 많이 달고 있습니다. 카랑코에. 와, 멋지죠? 이러니까 몇 년씩 같이 사니까 제가 반려식물이라고 합니다. 아, 어쩌면 수영도 제가 어, 둥글게 둥글게 하느냐고 어, 그대로 커팅을 했더니 완전히 꽃대가 올라왔지만 완전 둥근 둥근형인데 잘 잡힐까요? 옆에 유아이가 있어서 <laughs> 아주 이렇게 어마무시한 목대가 됐죠. 카랑코에입니다.
겨울꽃이죠. 이 보, 아, 그냥 보라쌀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이렇게 흰쌀이도 있고요. 흰쌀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표하는 게 이 보라쌀이죠. 와, 보라쌀이도 예쁘죠. 아니, 보라쌀이가 정말 예쁘죠, 색은. 그런데 핑크, 아, 핑크색이 있고 보라색이 있고 흰색이 있고 그 다음에 복합색이 있습니다. 이렇게 행, 늘어지기 때문에 행인 거리로 해서 이렇게 올려놔도 예쁘고 예쁘죠? 아, 보라색, 보라쌀이를 담는데 저쪽에 <laughs> 노란 아카시아가 <laughs> 들어와서 예, 아주 꽃장이 오물조물하니 예쁩니다. 물을 좋아하죠. 여름에 과습되지 않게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풍성하게 예쁩니다. 제가 제일 오래된 반려식물은 바로 히말라야 바위취. 요즘 한 몇 달 됐더니 꽃 색깔이 조금 바랬습니다. 예뻤는데 꽃색이 조금 바랬습니다. 지금 그동안에 제가 나눠준, 나눠준 사람들도 한 뭐 한 이십 명은 되고, 또 여기 지금 이거 곡을 한번 보세요. 어, 저 밑에 얼마나 어마무시하게 이렇게 나무가 돼가지고 자, 조금 보기에는 외관상 보기엔 좀 징그럽습니다. 이 아이도 이십, 삼십 년 됐을 거예요. 제일 오래된 게 사십 년이 넘었으니까. 이렇게 해서 아마도 저 아래쪽에서는 노지 월동이 돼, 여기서도 된다고들 판매 채널에선 그러는데, 위에 상체는 얘네들이 다 얼어 죽고 밑에서 제가 해보니까 여기 군둥에서 이제 새싹이 이렇게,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여름 돼야. 그러니까 아, 이런 아이들은 실내에다 놔야 되겠죠. 저, 제가 이제 여기서 갖고 있는 화분만 해도 또 열 개 됩니다.
이렇게 멋져요. 아주. 저는 이렇게 분주하고 삽목하고 뭐 요런 취미가 있기 때문에 화분을 또 이제 이십 명도 더 나눠줬지만 요는 그 가져간 사람들은 저처럼 이렇게 오랫동안 키우질 못하더라고요. <laughs> 그러면서도 또 달래요. <laughs> 이제 안 줍니다. 제가 이제 식물원을 하니까 오, 징그럽죠? 이렇게 어마무시하게 사십 년의 이 흔적입니다. 세월의 흔적. 이렇게 해서 꽃, 이 아이는 꽃 핀 지가 지금 한 두 달 되니까 아, 꽃 화형도 미워지고 색깔도 미워졌습니다. <laughs> 이렇게 독에다 심어놨더니 아주 멋지죠? 자, 봄에 제가 이제 이 일곱 개, 열 개 화분 있는 아이들을 똑같이 이제 요 항아리에다 다 이, 이 아이처럼 이렇게 제일 모체처럼 이렇게 옮겨 심으면 이제 쫙 열 개 놔두면 멋있겠죠? 요렇게 씨를 받을 거 아니에요. 이 정도 꽃이 폈으면 이젠 지, 지니까 미련 없이 이제 잘라버려야 되겠죠? 자, 아, 저는 이 핑크색만 있는데 하얀색하고 붉은색이 빨간색이 있다고 해요. 목대를 보세요. 자, 이렇게 어마무시하게 이런 목대 갖고 있습니다. 적어도 이 사십 딸이 제 딸이 <laughs> 제 나이 다 나오는데 마흔네 살 되는 것 같아요. 올해 이제 결혼하고 제가 신혼 때 신우집에 가서 요걸 한마디 정말 이렇게 엄지손가락만한 엄지손가락만한 곡을 얻어다가 이렇게 사십 년이 넘게 반려식물로 같이 살고 있습니다. 히말라야 바위치 설화입니다.